자, 오늘 초대한 사람은요, 이 사람이 뭐하는 사람이냐, 오프너 메인의 신 같은 느낌입니다. 이 사람은 진짜 역대급 빌드충이에요. 이분이 실제로 대회 같은 거에 나가서 뭐 이상한 빌드를 쓰는 걸로 유명하거든요.
깔려 죽고 못 버티면은 그냥 죽고.
자, 방금 대회 영상을 보고 오셨을 텐데 일단 상대분 오프너 쓰는 게 예사롭지가 않을 거거든요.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페어리로, 상대는 사포로 시작을 하네요. 제가 이거 이름도 사실 원래 몰랐다가 저 친구가 대회에서 쓰는 거 보고 직접 물어봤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알게 된 거예요. 페어리 캐논도 제가 쓰는 거 있잖아요. 페어리 캐논도 저 친구가 쓰는 거 따라서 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. 예, 원래 페어리 캐논을 제가 몰랐다가 저 사람이 대회에서 쓰는 거 보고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썼어요, 제가 페어리 캐논도. 아무튼 상대가 진짜 오프너의 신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만약에 자기가 오프너를 배우고 싶은데 좀 남들이 모르는, 근데 실용적인, 뭔가 모순적인 말이지만 남들이 잘 모르지만 실전에서 꽤 쓸 수 있는 빌드를 원하신다? 그러면 사실 저분 리플레이 딱 보면서 알아내셔도 돼요. 저분이 진짜 실제로 본인이 오프너를 연구를 하시거든요. 그래서 실전에서 쓸만한 오프너들은 본인이 리그에서 써요. 그리고 대회에서도 씁니다, 심지어. 저는 페어리로 가도록 할게요. 아, 상대는 또 사포. 아, 좀 신기한 그런 진기한 빌드들 좀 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상황이 안 나와나 주나봐요, 넥스트가. 이 페어리 캐논도 자, 상대를 보고 따라한 겁니다. 근데 요즘은 사포라는 빌드로 갈아탔더라고요. 이 사포가 사이드 포와이드가 아니라 한자로 사포예요. 상대 뭐 임페리얼 크로스 하고 있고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오프너를 쓰던데 그 SDPC인데 하나가 미스난 것 같은 그런 오프너? 그런 오프너도 쓰던데, 아, 상대가 뭐 이상한 거 보여주려다가 자꾸 미스드랍을 하네. 야, 저건 뭔 빌드냐? <laughs> 와, 개쩌는 빌드다. 와, 진짜 개쩐다. 야, 저게 그 전설의 build misdrop cannon? 놀랍지만 상대가 저런 괴상한 오프너를 쓰면서도 X 플러스를 유지합니다. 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오프너 메인으로 엑스플? 이거 귀하거든요? <laughs> 물론 완벽하게 진짜 오프너가 끝나면 아무것도 못하는 순혈 오프너 메인이랑은 좀 거리가 멀지만 그래도 오프너를 위주로 다루면서 엑스플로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. 야, 뭐든지 이게 실제로 리그에서 몇 번 만나봤는데 그냥 어이가 없어요. <laughs> 뭐든지 하나라도 극한까지 깎으면은 의미가 있다는 게 딱 드러나.
아이, 저 뭐야, 저 제이민우 이상해. 님들 저거 misdrop 아닙니다. 놀랍게도 저거 misdrop 아니에요. <laughs> 네, 방금 SDPC misdrop 같죠? 아니요, 절대 아니에요. 저분만의 독자적인 후속이에요. 이게 실제로 <laughs> 그 대회에서도 나온 장면이거든요. 해설자들이 저거 misdrop 아닌가요? 라고 말을 했는데 갑자기 뭐 이상한 독자적인 빌드로 빠바박 때려놓는 거야. <laughs> 와, 나 그 장면을 못 찾겠어. 근데 진짜 엄청나신 분이에요, 저분이. 그냥 오프너계 바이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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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<clears throat> 야, 잠깐만, 뭐냐 방금은? 예, 뭐냐 방금 뭐냐? 방금 뭐 개막 TSD처럼 하다가 싱글이 나왔는데, 아, 센터포인트 뭐야? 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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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안돼, 잠깐만, 안돼, 안돼! 야야야, 왜, 저걸 보고 싶었어. 홀리, 뭐야 저거? What the fuck, PC? <laughs> 저게 뭐야, 저게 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뭐? 아니, 따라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포클이 나오네. <laughs> 네, 상대분이 일부러 저한테 시간을 주신 거거든요. 근데 포클이, 잠깐만, 여기서 제일 어떻게 놓은 거야? 넣고 180하고 아래로, 아, 야, 아, 야, 야. 와, 따라하기도 힘들다. 저 레어한 PC를 어떻게 한 거냐 대체. 그냥 오프너를 보면은 본인이 만드신 빌드가 많다 보니까 제가 감히 따라할 수가 없어요. 알지를 못해. 따라하고 싶어도 처음 보는 것들이야 다들. 그래서 기안 저 사람을 실제로 상대해본 사람들이 있어요. 뭔가 오프너를 쓰긴 쓰는데 오프너를 절대 카운터 칠 수가 없다고. 오프너 대결에서 항상 우위를 점한다, 그런 말이 나와요. 아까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같이 상대해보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 놀랍다고 했잖아요. 그냥 말도 안 돼요, 저 사람 플레이는. 진짜 모든 오프너 메인들은 진짜 평생 오프너 메인으로 살고 싶으면은 이 사람을 따라하는 게 맞아. 심지어 이분은 오프너만 잘하는 게 아니라 오프너도 잘하는 거죠. 오프너도 하면서 중반 실력까지 잘 깎으신 분들이라 말도 안 돼 진짜. 나도 따라해볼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나? 이렇게 T-spin 싱글하고 하는 거였나? 나도 따라할래. 안 되는구나. 따라하는 게 그냥 어차피 않게 따라하는 거 안 되는구나. S 스핀 넣고 딴딴. 이제 all spin으로 한 번만 따자. 한 번만 따자. 그렇지, 나이스. 뭔가 서지로 딴 느낌보다는 상대가 실수해서 죽은 느낌이지만.
아이, 야, 허밍버드 뭐야? 와, 잠깐만, 저거 실전에서 쓰는 사람 있다고? 허밍버드라는 그 예전에 뿌테 시절에도 있기는 있는데 진짜 아무도 안 쓰는 그 뿌테 시절부터 내려오는 힙스터 빌드가 하나 있거든요. 방금 그걸 썼어요. 아, 정신이 나갔네. 와, 나 허밍버드 실제로 쓰는 사람 처음 봤어 진짜. 그 다음 뭐 쓸까? 이번 개막 TSD인가? 아이, 노잼. 개막 TSD네. 상쇄 2배. <laughs> 공격 보내봐. 공격 보내봐. 나 개역겹게 할 거야. 공격 보내봐. 오프너 단계 그거만 건너뛰면 돼. 상쇄 2배. 아이, 상대 일부러 공격 안 보낸다. 상쇄 2배. 응, 보내봐. <laughs> 해봐. 나 개역겹게 한다 진짜. 해봐. 한 번 더 보내봐. 개역겹죠? 진짜 <laughs> 말도 안 되게 역겹죠? <laughs> 야, 상세 2배 이거 말도 안 된다니까 진짜로? 저게 상세가 되는 게 말이 됨? 진짜 말도 안 돼. 근데 당연히 너무 저렇게 인성질에 가깝게 플레이하면 상대의 서지 엄청 차는 거는 감안을 해야 돼요. 아니, 상대 필드가 뭐 이상한 거를 보여주려고 해. 저분이 원래 저런 분이 아니거든요? 보시면 아시겠지만 X 플러스 랭크예요. 저보다 두 단계나 랭크가 차이 나는 분인데 제가 <laughs> 이상한 것 좀 많이 보여달라고 <laughs> 부탁을 드려가지고 지금 내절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공격 보내지 말고. 봐봐, 지금 이상한 트리플 타워. 아, 심지어 일반 트리플 타워도 아니었어. 이상하게 지붕 만들어가지고 보낸 T-spin triple 타워였어요. 진짜 X 플러스 랭크 때에서 트리플 타워의 지분 한 90%는 다 이 사람이 갖고 있을걸요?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, 봐봐, 뭐 개막 TSD처럼 하다가 T-spin 더블을 뽑아내네? 이게 뭔 빌드냐 대체? 이해가 안 돼. 하지만 이겼죠? 하지만 이겼죠? 상대 misdrop 개 많이 났죠? 엄청 많이 났죠? 얍, 얍, 얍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고 Z spin, speedy attack. 저도 중반 빌드 보는 거엔 일가견이 있다고요. 여기서 Z spin, 여기서 Z mirror 두 개로 딴, 딴. 얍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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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넌 이제 죽은 목숨.